레몬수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레몬은 효능도 많아요. 뇌졸중 위험 감소, 암과 심혈관 질환 감소, 철분 흡수에 도움, 체중 감소와 디톡스의 효과가 좋아요. 대표적으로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도 좋고 피로 해소에도 도움을 주는 과일이에요. 레몬은 그냥 먹기는 너무 힘든 과일인데요. 그래서 꾸준히 섭취가 가능한 레몬수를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고 있어요. 레몬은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씻어 준비해주세요. 깨끗이 씻은 레몬은 슬라이스합니다. 이때 끝부분과 씨는 제거해주세요. 쓴맛이 날 수 있거든요. 구십오 도 이상 뜨거운 물에 우려내시면 돼요. 조금 식혀서 미지근하게 마시거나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됩니다. 오이와 함께 먹으면 신맛 중화에도 좋고 피부에 더 뛰어난 효과를 준다고 해요. 속이 쓰린 분들은 물의 양을 늘려서 본인에게 맞는 농도를 찾아주세요. 레몬수 하루 권장량은 일 리터 이내로 섭취해주세요. 레몬수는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 하거나 식후에 섭취를 권장드려요. 저장해서 드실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레몬을 깨끗이 세척한 후 그라인더를 이용해 레몬 제스트를 만들어요. 스퀴즈나 손을 이용해서 레몬즙을 꼭 짜주세요. 레몬즙과 레몬 제스트를 섞어 얼음틀에 넣어 얼려요. 레몬 한 개에 네 개의 큐브 정도 나오네요. 기호에 맞게 따뜻한 물에 녹여 마시면 됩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